여러분은 윤회를 어떻게 이해하고 계신가요? 대부분 전생이 있고 다음 생에 다시 태어나는 것을 반복하는 개념으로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힌두교와 불교에서 말하는 윤회는 본질적으로 다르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힌두교에서는 윤회가 영혼의 순환이라고 봅니다. 우리는 변하지 않는 아트만, 즉 영혼을 가지고 있으며 이 영혼은 끊임없이 새로운 몸을 찾아 떠돌게 됩니다. 그리고 과거 생에서 쌓인 업에 따라 다음 생이 결정된다고 합니다. 힌두교의 궁극적인 목표는 목샤, 즉 영혼이 절대적인 실체인 브라만과 합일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영혼은 영원히 존재하며 윤회의 끝은 브라만과 하나가 되는 것이죠. 반면에 불교에서는 고정된 나라는 개념을 부정합니다. 우리의 존재는 오온인 색수상행식이라는 5가지 요소로 이루어져 있고 이 요소들이 끊임없이 변하면서 윤회가 이어진다고 봅니다. 그렇다면 윤회하는 것은 뭘까요? 힌두교처럼 변하지 않는 영혼이 계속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업이 새로운 존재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즉 내가 한 행동의 결과가 계속 이어질 뿐 나라는 고정된 존재가 없다는 것이 불교의 핵심 사상입니다. 불교의 해탈은 영혼이 브라만과 합일하는 것이 아니라 윤회의 사슬을 끊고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곧 나라는 집착을 내려놓고 고통의 근원을 없앰으로써 윤회에서 벗어나는 것을 뜻합니다. 힌두교와 불교 같은 윤회를 이야기하고 있지만 자세히 알고 보면 다른 길을 가고 있죠. 힌두교는 영원한 나가 존재하다고 믿고 있으며 그 나를 브라만과 합일시키는 것이 해탈이라고 봅니다. 불교는 나라는 것은 본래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보고 집착을 버리고 윤회의 사슬을 끊는 것이 해탈입니다. 혹시 윤회를 단순히 힌두교의 개념이라고 생각하셨다면 이제는 불교와 힌두교의 차이점을 더 깊이 이해하셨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